옆돌리기를 구사를 하네요. 원투에서 최대한 코너로 보내는 옆돌리기인데요.
자, 얼마나 구석으로 넣느냐가 중요한데, 아, 좋았습니다.
정확해요.
아주 깔끔한 그런 샷이 나왔습니다.
네. 네.
초반에 4득점인데요. 타이푼. 사실 오늘도 가을 장마가 굉장히 심하게 지금 비가 많이 내리지 않았습니까?
네.
아, 타이푼 선수가 이번 대회 태풍이 될 수 있느냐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초반 출발이 좋습니다.
자, 지금 네, 주말까지 가능한 걸로 지금 판단을 했습니다.
지금 일적구가 좀 가깝게 있기 때문에
자, 내공이 테이블 중앙 쪽으로 약간 일적구보다 빠져 있단 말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1쿠션 이후에 빨간 공이 뒤쪽으로 파고들어야 되는데요. 네, 좋아요.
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정교한 샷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세계적인 대선수들의 경기는요, 1점 맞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맞히면서 일목적구를 어디다 갖다 놓느냐를 설계를 하고 맞추거든요.
네,
그래서 나머지 두 공의 움직임을 같이 좀 봐주시는 게 훨씬 더 경기를 좀 재미있게 관전하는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지금
옆돌리기. 자, 이런 부분이 줄자라고 표현을 하는 부분이죠.
네, 그렇네요.
네.
아주 정교하게 처리를 하는군요.
더군다나 약간 빗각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부담스러웠던 게 빗각이 있을 때의 정확한 두께를 구사를 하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죠.
지금 다시 한번 옆돌리기를 봐주시겠습니까?
네. 네.
아, 일적구를 아주 얇게 처리를 하는 모습이 굉장히 대단해 보이는데요.
그렇습니다. 저렇게 얇게 처리를 할 때 내공의 위치와 일목적구의 각도 자체가 저렇게 빗각이었을 때가 훨씬 어렵거든요.
지금은 좀 강한 스트로크가 필요한데요.
자, 옆돌리기인데
네, 좋습니다.
좋아요. 자, 이목적구가 레일과 상당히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부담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공이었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정확하게 그 지점을 찾아냈습니다. 자, 계속되는 공이 나쁘질 않습니다. one bank shot도 있고요. 대회전도 보입니다. 자, 대회전으로 선택을 하네요.
자, 마지막 임팩트를 아주 강하게 눌렀습니다.
네, 빠질 데가 없어요. <laughs> 좋습니다.
아, 좋은데요.
네.
끌어치는 뒤로 돌려치기죠. 자, 내공의 회전력을 최대한 살려주면서 약간 두꺼운 두께를 썼어요. 얇은 두께를 써서 할 수도 있었습니다만,
네. 보여줘야 되는데요.
자, 역회전을 주고 있는데 되돌려치기예요. 역회전 걸렸죠?
자, 역회전 좋았습니다.
여기서 2, 3로 들어갔네요. 네.
큰 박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큰 힘을 들이지 않고도 간단하게 저렇게 3쿠션으로 득점되는 모습, 이런 모습들이 진짜로 고수의 그런 맛을 느끼게 하는 거죠.
네.
다 쓰면서 그 공을 빼면 빼는 횟수가 많아지면 그렇게 없어 보일 수가 없거든요. 하지만 야스퍼스 선수는 쉬운 공도 이 타발을 써가면서 다 득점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스트로크가 굉장히 경쾌했죠?
네, 좋아요.
득점입니다. 다시 한번 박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공이 맞으면서 빨간 공이 보이진 않습니다만 보였으면 훨씬 좋았을 뻔했는데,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아, 지금 샷은 말이죠. 아주 명랑한 그 소년의 발걸음 같은 그런 경쾌함이 있었습니다.
네. 자, 이목적구가 지금, 자, 이번 공은 고민이 좀 되네요.
어떤 식으로 처리할 수 있을까요?
자, 빨간 공을 비껴치기로 구사를 하는데 2, 3에서 회전력이 좀 마이너스성이 들어가야지 득점할 수 있을 텐데요.
자, 2, 3.
완벽하게 코너로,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이거를 <laughs> 네, 2, 3에서 코너로 보내는 그 방법이 사실 굉장히 곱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약간의 출렁거림이 있거나 했을 경우에는 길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대로 동호인들께서도 이 회전력과 이 스핀 양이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네. 자, 일목적구를 컨트롤하는 저 능력, 역시 세계 챔피언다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네.
아예 뱅크샷을 two bank를 노리네요. Two bank 걸어치기입니다. 더 대단해요.
네, 훌륭합니다.
대단해. 네. 자,
자, 단쿠션, 장쿠션 그대로 이제 역회전이 걸려서 그대로 성공인데요. 한번 봐주시죠.
네. 자연스러운 각도를 구사를 했지만 정확하게 저 각도를 찾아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그런 기술인데요. 앉아있던 야스퍼스 선수도 잘 쳤다고 표시를 해줬어요.
치고 있는 타이푼입니다.
네. 타이푼 선수가 작년에 결혼을 했어요.
아, 그렇습니까?
가정을 꾸리고 나서 훨씬 더 플레이가 안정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 대신에 좀 배가 많이 나왔네요. <laughs>
<laughs>
자, 얇은 두께 비껴치는 공. 하지만 이 공이 올라오면서
자, 올라오나요? 자, 3, 4, 5 이후에 그렇군요.
역회전이 너무 강했네요. 네. 자, 약간 넘치는 공이긴 했습니다만 두 번째 찬스까지도 노려볼 수 있었던 각도였어요.
네. 자, 3쿠션까지는 약간 빗나가는 볼이었고요. 이제 4, 5 이후에 올라오는 역회전에서 좀 회전량이 정확하지 못했습니다. 방금 전에 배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배가 많이 나오면 사실 경기하는데 좀 불리함이 더 높아지는 거죠.
이게 저희가 이제 사격하고 비교를 하거든요. 사격이나 양궁하고 비교를 하는데 샷하는 순간에는 호흡도 멈춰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배가 나오거나 비만해지면 호흡이 좀 호흡할 때마다 몸이 움직이는 그런 성향이 있죠.
네. 자, 좋았습니다.
지금은 지금은 비껴치기를 하면서 일목적구의 두께를 자연스러운 각도보다는 조금 두꺼운 각도를 썼어요.
네.
그러면서 자, 키스를 완벽하게 공간 사이로 빼내고 내공이 진행되는 모습이었거든요.
지금 일목적구의 거의 절반 이상을 두껍게 처리를 힘 있는 공략입니다.
그렇죠. 네, 더블 쿠션. 여기서 네, 좋네요.
자, 좋았죠. 더블 쿠션, 더블 레일. 지금 뭐 힘도 좋았고요. 마지막에 정확도도 살아있었던 딕 야스퍼스.
네, 4쿠션으로 득점이 됐습니다. 자, 다음 공은 조금 까다롭긴 한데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죠. 자, 밀어서
지금 바로 밀어서 지금 쿠션을 활용을 하나요?
네, 자, 미는 공을 선택을 하고 있어요. 자, 내공의 회전력은 최대한 살아있겠죠. 여기서 마지막까지 좋아요.
3. 네, 좋습니다.
네.
지금 저렇게 이제 일적구가 가까운 경우에 우리 동호인들께서도 처리하기 좀 부담스러운 경우들이 많으실 텐데요.
자, 네. 자, 하지만 정으로 미는 게 아니라 약간 비껴가면서 밀리는 그런 형태였거든요.
네,
저런 경우가 사실은 더 밀기가 어렵죠.
그렇군요. 자, 마지막까지 지금 이 정도 되면은 테이블의 컨디션을 뭐 충분히 좀 감을 잡았을까요?
네, 그렇죠. 이제 경기 중반으로 지금 접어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제 20점을 도달하게 되면 그 이닝이 끝나는 순간 5분간의 휴식 시간이 주어지게 되는데 야스퍼스 선수 거의 브레이크까지 갈 기세입니다. 자, 아래쪽까지 왔어요. 5 쿠션으로. 네.
3득점.
자, 4득점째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딕 야스퍼스.
자, 지금은 3쿠션으로 직접 볼 수도 있었습니다만 그랬을 경우에 좀 타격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새 공이 어디에 배치가 될지를 본인 스스로도 못 느끼는 그런 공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부드럽게 치면서 아래쪽까지 구사하고 다음 공의 포지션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친 거죠.
그렇죠. 자, 20점에 도달을 하면 이제 브레이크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옆돌리기.
자, 진행 좋아요.
네, 좋았네요.
네. 자, 현재 6이닝인데 20점이면 에버리지가 3점이 훌쩍 넘었죠.
지난 시즌, 이번 시즌은 에버리지가 한 2.055 정도 됐는데요.
자, 대회전.
자, 대회전.
아, 정확합니다. 네. 어디 흠잡을 곳이 한 군데도 없는, 어떻게 저렇게 칠 수 있을까 감탄스러운 그런 장면들 계속 연출하고 있습니다.
네. 야스퍼스가 한때는 약간의 좀 그 컨디션이 좋지 못했던 그런 시즌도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다시 본인의 기량을 뭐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는 그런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이 전성기인 것 같아요.
네.
네,
젊었을 때 전성기인 줄 알았더니 나이 들수록 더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가는 게 그렇게 보면 사실 스포츠 선수들 중에 당구 선수의 생명력이 가장 길지 않은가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죠.
그렇네요. 연속 6득점입니다.
자, 비껴치기 탄력을 이용해서 아래쪽 부분까지.
네, 정말 경쾌한 그런 샷을 보여주고 있는 딕 야스퍼스.
네.
그러니까 점점 탄력을 붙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초반의 경기력에 웜업을 해서 이제 뜨겁게 만들어 놓고 계속 탄력을 붙이고 있는 딕 야스퍼스입니다.